이 일 후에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사랑하는 검단 행복한 교우 여러분, 오늘 금요일입니다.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기름 부으심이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불타오르는 은혜가 여러분 가정에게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 속에 놀라운 능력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안에 엘리야가 등장하죠. 그리고 사르밧 과부와 그의 아들이 계속 등장합니다. 사르밧 과부는 16절까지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죠. 하나님이 가루통에 가루가 끊어지지 않는 축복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17절 이후의 내용은 그렇게 행복했던 그 시간들이 이제 멈춰지고 절망이 찾아오는 순간이 되죠. 그리고 그 여인이 절규하게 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사르밧 과부에게는 절망적인 사건은 자신의 아들이 중병에 걸려서 그 중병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결국 죽게 되는 그런 비극입니다. 하지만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죠. 그를 통해서 아들이 살아나고 또 살아계신 하나님이 그 기적을 통해서 보여지는 그런 사건들을 우리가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병으로 죽은 사르밧 과부의 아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소생시킬 때 우리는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분명히 살펴야 될 것입니다. 그 메시지가 뭐예요? 엘리야의 기도는 기적을 부르는 기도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절규하는 여인에게서 아들 시신을 안아든 엘리야는 다락에 올라가서 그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그 모습이 20절, 21절인데요. 20절에 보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여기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이라 그랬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무슨 좋은 계획보다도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에 대한 원망이 더 깊었던 것 같습니다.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그랬습니다. 21절에 보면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원하건대 그 아이의 혼으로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그랬습니다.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냥 기도하는 게 아니라 아이의 몸 위에 자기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립니다. 자기 생명을 주고라도 아이를 살리고 싶어하는 엘리야의 마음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깊어지고 있고요. 또 엘리야는 다시 세워지고 있습니다. 엘리야를 통해서 사르밧 과부도 오열하는 어머니의 모습에서 자신의 아들이 다시 살아난 모습을 보면서 그저 하나님이 가루통에 가루를 끊어지지 않게 하시는 마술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그가 또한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엘리야를 통해서 사르밧 과부도 깊어지고 그리고 다시 세워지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특별히 이 사르밧 과부의 엘리야 만나기 이전에의 깊은 상처들이 다 있습니다. 이게 좋지 않은 패턴인데요. 극한 어려움에 빠져들면 누군가를 자꾸만 원망하려고 하는 습관입니다. 우린 거룩한 패턴을 가져야겠죠? 그 패턴은 엘리야가 가지고 있는 패턴입니다. 엘리야는 어떤 패턴을 가지고 있냐면 극한 어려움을 가질 때 하나님을 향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사르밧 과부는 그렇지 않았죠. 극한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먼저 엘리야를 원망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엔 자기까지 원망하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러 가지 상황 속에 어려움에 몰릴 때 어떤 패턴을 갖고 살아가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어려움만 만나면 사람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리고 나중에 내 자신까지 자해하게 되는 그런 사람인지, 아니면 그 극한 어려움 가운데 아이의 시체 위에 올라서서 울부짖는 엘리야처럼 우리의 야성 있는 기도가 회복되는 그런 사람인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엘리야가 부르짖는다, 부르짖어 기도한다. 이게 이제 부르짖다가 카라라고 하는 히브리어인데, 얼마나 엘리야가 이 아이를 살리고 싶었으면 울부짖으며 기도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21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그 다음에 22절이 등장하죠. 그러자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셨고, 그러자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왔고, 그러자 그 아이가 살아났다. 그래서 제가 왜 그러자 그러자를 붙이냐면 22절에 원문에 보면 와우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붙어 있습니다. 그게 세 번 붙어 있는데 그 와우라고 하는 히브리어의 뜻은 그러자라는 뜻입니다. 계속적인 이야기인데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니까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그 소리를 들으셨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신구약에 통틀어서 우리가 볼 때 그냥 흐린 기도가 아니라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발견합니다. 신약에 와서도 예수님을 만났던 모든 사람들의 기도는 다 부르짖고 울부짖는 기도였습니다. 겉옷을 버리든지 지붕을 뜯든지 뭔가 하나님을 향해서 간절한 표현을 하는 그들에게 그들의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에게 찾아오셨고 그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기도를 생각하고 점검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기도는 그냥 사변적인 기도인지, 그냥 기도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는지, 아니면 나의 이 간절한 기도가 오늘 하나님께 상달되고 그리고 내 기도 가운데 찾아오시고 내 기도의 내용을 들어주시는 기적을 불러오는 기도인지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하게 구하면 주시는 기도도 있고 이렇게 간절히 기도해야만 주시는 기도들이 있습니다. 엘리야의 이 어린 소년을 살리는 기도는 간절히 기도해야만 살아날 수 있는 기도였습니다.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통해서 엘리야를 세우셨고 엘리야를 깊어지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들이 간절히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내 기도가 간절할 때 우린 죽어있는 우리 가족들의 영혼들, 그리고 내 주위에 수많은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의 문제들을 우리는 해결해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원망하는 시간이 아니라 오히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간절히 나아가고 더 울부짖고 기도함을 통해서 죽은 자를 살리고 또 그들의 가정을 회복시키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금요일입니다. 이제 우리가 일어나서 기도해야 될 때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깨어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해야 될 때인 것입니다. 일어나십시오. 거룩한 울부짖음과 거룩한 기도가 저와 여러분을 살리고 우리 이웃을 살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 주위에 알리게 하는 놀라운 사건을 우리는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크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랑하는 우리 교우들을 고쳐주시고 치료하시고, 특별히 엘리야가 죽은 아이의 시신 위에서 울부짖고 기도할 때 그 소리를 들으시고 그 아이의 혼이 다시 그 몸으로 돌아오며 그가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있었듯이, 하나님, 오늘 우리의 기도가 살아있기를 원합니다. 죽어있는 모든 문제들을 다시 살려낼 수 있는 살아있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자녀가 살아나고 우리의 가정이 살아나고 우리 이웃이 살아나는, 더 나아가서 이민족과 세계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이 어려운 때를 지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기도의 능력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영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기도의 능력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기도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